사진을 진짜 잘 찍어요.
그러니까.
엔진.
약간 보정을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보정할 때 많이 해요? 어때요? 어때? <laughs>
제일 보정 손이 가는 멤버 누구?
아, 이런 거 하지 말자. 이런 거 하지 말자.
하지 마요? 오케이.
어.
지켜줘.
오케이.
근데 가끔 계속 찍으면은 우리가 진짜 이상한 표정하고 있을 때 찍힌 거예요. 이런 것도 있어요?
아, 정말.
아, 당연히 있겠죠.
그러면 그거 지워요, 놔둬요?
아, 당연히 있지.
아, 왜 놔둬요?
놔두고.
아, 지워요.
아, 지워야지.
그러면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요.
막 눈 반쯤 감긴 막 이게 뜨다가 만 거 같은 그 순간에 딱 찍히면.
아, 그러면은 그건 니키의 왼쪽 사진 갖고 있는 사람
아, 안 돼.
아무도 없어요?
많지 뭐.
없어?
아, 니키는 이쪽을 절대 안 봐, 우리를.
없는
나 절대 안 봐, 절대 안 봐.
아니 절대 안 봐. 지금 나만 계속 보고 있어.
<laughs> 내가 막
나 좀 그만 봐.
여기 보려면은 절로 가야 돼요.
부담스러워.
<laughs> 여기서 이렇게 봐야 돼요.
그래서 히트 엔딩이 약간 좀 아쉽긴 해.